이 조국혁신당이 민주당한테 공동선대를 구상, 구성하자, 연합정부, 정부를 협의하자라고 제안을 했는데 요거에 대해서 우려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이거 옛날에 영상 한번 올리긴 했어요. 어, 조국혁신당하고 합칠 가능성이 없지는 않은 모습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랬을 때 쭉 같이 잘 가냐 하면 그렇지 않은 모습이 또 있어요. 조국혁신당 쪽에서는 민주당하고 지금 자기들 대선 후보가 이렇다 하는 사람이 없으니까 조국이 나올 때까지는 의 부분이 있겠죠. 한번 볼게요. 조국혁신당하고 민주당하고 합치게 될까? 좀 볼게요. 민주당, 조국혁신당 될까? 글쎄, 다행히도 썩 그렇게 나오지는 않아 보이는 모습이 있네요. 자, 일단 지금의 상황에서 매지션입니다. 시작 일 번을 뜻하죠. 그런 얘기가 나와 있을 수 있지만 거기에는 방해자로 팔 번 소드가 나왔어요. 그렇게 하기에는 여러 가지 생각들이 너무 많은 거죠. 어, 이거는, 어, 자기만의 이, 이 조국혁신당도 그렇겠지만 민주당 쪽에서도 생각할 거리가 많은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조국혁신당 안의 모습에 있어서는 내부에서도 마찰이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통일이 돼 있는 모습 같아 보이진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도 우리 대표를 내자, 대선 후보를 내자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또, 어, 민주당에 결탁해서 가자는 사람도 있는 모습으로 보여요. 자기들끼리도. 뭐 그런데 이 민주당과 함께 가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더 많을 수 있는 거죠. 많을 수 있다. 민주당 쪽에서는 어떤가 하는데 일단 지금 조국혁신당하고 당장은 나쁘지 않은 것 같다 같은 마음이 또 있어요. 이거는 어, 민주당 쪽에서도. 걔네들하고 같이 하는 게 일단 대선 치르는 데는 유리하지 않을까 하는 마음을 갖고 있을 수 있다. 자, 그래서 오 번 교황입니다. 지금 보면 조국혁신당 입장에서 오 번 완, 완즈인데 오 번 교황 오, 오의 카드가 나왔어요. 이 오 번이라는 숫자는 어떤 거냐 하면 협력은 해요. 협력은. 근데 이게 굉장히 이 속이 맞을 때만 협력하지 금방 갈라져요. 금방 불만이 생겨요.
그래서 자기들이 어떤 우리 너희나 나, 우리나 유리하니까 그렇게 하자라는 이야기가 나올 수 있습니다. 그 결론으로 이 조국혁신당하고 민주당이 어떤 그 합치가 이루어질까의 부분에 있어서는 삼 번 소드예요. 그래서 선거 때 어떻게 잠깐 이런 얘기가 있더라도 이 사람들하고는 같이 가지는 않을 것 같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같이 아주 얘기가 잘 맞아서 우리 오, 이번에 그 대선 같이 잘해봐요. 뭐 이렇게 가진 않을 것 같아 지금. 그리고 이 이미 그 저기 뭐야 아 이재명 대표의 그 선거팀들은 경선을 위한 팀인가요? 뭐 나중에 거기에 참여하고 싶은 거겠죠? 근데 좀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로. 음, 어려워요. 자, 그래서 우려되는 내용은 알겠지만 쉽게 이 사람들하고 융화돼서 가기는 어려울 것 같다. 이렇게 보여져요.